네, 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국일제지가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공장에 와 있어요. 여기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이동면에 와 있는데 천리라는 동네 이름인가 봅니다. 자, 이쪽에 오시면은 오리 돌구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좀 유명한가 봐요. 오늘도 오다 보니까 좀 차들이 많이 서 있어요. 이쪽 근방에 또 유명한 또 골프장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곳이죠. 자, 여기서 국일제지에 대해서 우리가 소액주주가 상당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죠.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소액주주분들이 한 48,000명이 갖고 있는데 국일제지에 대해서 우리가 국일제지를 왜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국일 그래핀 때문에 가지고 있다. 48,000명이. 근데 최근에 지금 DK1이라는 그 회사에서 국일제지 지분 경영권을 지금 사들인다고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3월 8일 날 98억 정도 이미 돈을 주었고, 그리고 또한 3월 29일 날 또 마지막 잔금을 치르죠. 그리고 그때 또 주주총회가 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소액주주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금 한 주당 937원으로 계산해도 8,000주 이상 되니까 800억 밖에 안 돼요. 이게 최소한 2,700억 정도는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800억 정도 되니까 세력들이 여러분들의 주식을 가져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헐값에 여러분들의 주식을 몽땅 가지고 오려고 지금 그런 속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멘탈이 무너져서 830원에 거의 주식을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두 쓸어 담아서 어디까지 올린다? 또 급등시키겠죠. 이게 작전 세력의 시나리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현혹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멘탈이 무너져 있고 심리전도 무너져 있고, 저도 사실 국일제지 주주로서 상당히 뭐 피눈물 나는 그런 현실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좀 비가 오고 그런데 좀 추워요, 밖에. 근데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 정도 뭐 추위는 얼마든지 감수할 수 있죠. 하지만은 돈을 잃은 것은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자, 우리가 돈을 또 쉽게 벌 수 있는 그런 현실이 아니잖아요. 요즘 여러 가지로 힘들기 때문에. 소액 주주 여러분들이 과연 이 DK1이라는 곳이, 제가 여기서 한번 내비를 한번 찍어봤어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천리에서 DK1까지 한번 내비를 찍어봤는데 11km 밖에 안 돼요. 10km도 안 돼요. 여기서 자전거 타고 가도 된다. 뭐 한 2시간 정도밖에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차로 가면은 10km니까 최소한 20분도 안 걸린다는 거죠.
그럼 뭔가 모르는 그런 something이 있었다. something이 무언가가 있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뒤에 어떠한 조력자가 있겠죠. 뭐 여러가지 뭐 재무제표나 또 애널리스트처럼 과거의 어떤 출신들이 이쪽 방면에 잘 아는 분들이 아마 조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액주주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48,000명 정도가 국일제지에 대해서 갖고 있는데, 이분들이 국일 그래핀 이거 하나만 보고 사실은 샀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어려운 현실에 와 있죠. 자, 그래서 이 국일제지가 지금 한국담배인삼공사 KT가 지금 상장되어 있는데, 거기 한국담배인삼공사 무엇이 생각납니까? 바로 담배죠. 담배가 지금 KT&G가 지금 1년 매출액이 한 6조 정도 돼요. 거기서 담배 매출액이 거의 많이 차지하고 있죠. 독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담배로 인해서 하루에 한 160억 정도 지금 KT&G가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이 담배의 필터가 지금 국일제지에서 지금 개발하는 특허권을 가지고 있죠. 물론 SK케미칼이 한 5년 전에 이미 충청도 쪽에 많은 공장을 세워갖고 외국인하고 지금 거의 뭐 합작으로 하고 있죠. 근데 그건 8대2예요. 지금 지분을 SK케미칼이 2%, 20%밖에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국일제지는 종이로, 특수한 종이로 그 필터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특허권을 내서 KT&G하고 어떤 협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한 최소한 1년 정도 되고 있고, 앞으로 그쪽 시장이 최소한 13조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글로벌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국일제지가 공기업에 대해서 담배 필터에 들어가는 특수한 종이를 납품하고 있는데, 과연 국일제지에 대해서 뭐 거래 정지 당한다, 뭐 상폐 당한다, 이런 안 좋은 소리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분들은 더 싸게 사고 싶어서 몸이 안달이 나신 분들입니다. 지금 우리 소액주주분들은 대부분 뭐 5,000원, 4,000원에 국일제지를 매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국일제지가 이런 공기업에 납품하고 있는데 어떻게 거래 정지나 상폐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특수한 종이를 특허를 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시고 국일제지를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남대 교수분들이 지금 여기에 지금 국일제지의 국일그래핀의 이사로 지금 와 있어요. 그분들이 덴마크, 지금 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지금 뭐 네덜란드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 반도체 기계 하나가 2천억 정도 하고 있고, 뭐 주문을 해도 1, 2년 걸리고, 지금 네덜란드 쪽에 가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듯이 충남대 교수 그래핀 윤 이사님이 바로 지금 덴마크에 가서 엄청난 강연회를 하고 있어요. 저도 비행기 값이 없어서 따라가지는 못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국일제지에 대해서 그렇게 가소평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보고 샀습니까? 국일 그래핀 하나로 보고 샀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하나로 계속 믿음을 가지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상당히 뭐 바닥에서 헐값에 쓸어 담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가 얇거나 엉덩이가 가벼우면 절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영하권인데 여기서 제가 또 집까지 가려면 또 수십 킬로를 또 가야 됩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 자, 여러분들이 내일 국일제지가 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우리는 이미 떠났다. Leave 떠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뭐 never give up 하시면 안 돼요. 네, don't give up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제 뒤로 지금 국일제지의 용인 공장이 보이지만은 충분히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그리고 국일 그래핀이 지금 창업한 지 한 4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최소한 6년 정도는 가져야 돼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 이 윤정부에 들어와서 무엇을 하냐면은 지금 양자 뭐 컴퓨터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첨단 기술 쪽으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정부에서 투자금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좋은 뉴스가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디케이원에 대해서는 너무 막 궁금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좋아요, 구독 팍팍 좀 찍어주시고, 자, 열심히 하는 그런 걸 봐서라도 여러분들이, 주주 여러분들이 좀 힘을 내시기 바라기 바랍니다. 그리고 멘탈과 마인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주식 투자는 그 심리 싸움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